천국서제 엿보기. 사. 기도의 방. 횡위가 완전하여 여호와의 법에 행하는 자가 복이 있음이요 여호와의 증거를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 시편 백십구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요한복음을 읽을 때 성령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다. 내 아들아, 지금부터 시편 백십구 장 일 절, 이 절의 축복을 받는 비결을 일러주겠다. 진실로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구절의 내용대로 말씀을 따라 진심으로 행하고 그 말씀을 온전히 지킬 수 있다면 그자야말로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존재다. 왜냐하면 모든 피조물의 궁극의 소망인 성화의 길, 자기 부인의 좁은 길을 완주하여 주님 다시 오시는 날 대망의 부활 승천에 동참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말씀 안에 지속적으로 거함으로써 기도를 통해 말씀, 성령, 그리스도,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것이며 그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에 최우선 순위를 두고 하나님의 뜻대로, 즉 말씀 안에서 말씀을 붙잡고 말씀에 사로잡혀 간구하되 성경 육십육 권 속에 기록된 온갖 세부적 기도를 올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이다. 내 아들아, 하나님의 말씀 속에는 천국의 온갖 보화, 초강력 병기, 하나님의 은혜, 성령의 은사, 그리고 그리스도의 신비한 계시들이 감추어져 있는데 그것은 오직 진리를 알고자 하는 간절한 기도와 묵상을 통해 발견되고 다시 발견된 것들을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비로소 그토록 고대하던 초월적 말씀의 권능이 발현, 개방, 활성화되니 온전히 그 말씀대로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 때문이다. 특히 기도가 그토록 중요한 이유는 너희 스스로의 힘으로는, 즉 기도하지 않고서는 진리에 대한 그 어떤 관심도, 진리를 향한 갈급한 마음도, 사랑의 열정도 도무지 생기지 않고 진리에 접근할 수도, 진리를 알 수도, 이해할 수도, 깨달을 수도 없으니 매순간 하나님께 순종하며 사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말씀의 넓이와 깊이와 높이와 크기에 따라 기도와 축복과 권능 역시 달라진다는 사실을 각성하고 성경의 일부분이 아닌 육십육 권 전부를 통달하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부르짖으라. 진실로 이르노니 이 축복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 함께함으로 성화의 길을 즐거움으로 걷기에 에녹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로, 아브라함처럼 복의 근원으로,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요한처럼 사랑의 사도로 인정받을 뿐만 아니라 궁극적으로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게 된다. 즉 이 같은 자들은 성령의 온갖 열매를 항상 풍성하게 맺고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받으며 천지 만물이 저들에게 순종하며 주님과 하나, 하나 되므로 너희가 주님 안에, 주님께서 너희 안에 거함, 그 만극하신 사랑 안에 영원히 머물 수 있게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제부터 남의 죄에 간섭하거나 남의 평판에 흔들리지 말고 남을 가르치려고도 변화시키려고도 하지 말며 너희의 눈과 귀와 마음과 생각을 오직 주님 말씀께만 집중하라.
즉 주님의 얼굴빛만을 의지하고 말씀을 거울 삼아 자신의 무지와 악함과 무능력과 무가치함을 깊이 깨닫고 보혈의 공로만을 의지하여 그리스도를 본받아 자아의 회개와 영적 회복, 성화에 헌신하라. 진실로 이르노니 오직 말씀 안에 거하되 말씀으로 양식을 삼고 오직 말씀으로 살고 말씀으로 빛과 등불을 삼고 말씀으로 순종하고 말씀으로 기뻐하고 말씀으로 위로받고 말씀으로 싸우고 말씀으로 행하고 말씀으로 가르치고 말씀으로 병고치고 말씀으로 귀신을 쫓고 말씀으로 이적을 행하고 말씀으로 지도하고 말씀으로 다스리고 말씀으로 재앙을 피하고 말씀 안에 숨고 말씀으로 설득하고 말씀으로 변화받고 말씀으로 회복되고 말씀으로 해결하고 말씀으로 보호받으며 말씀으로 소망을 찾고 말씀으로 감사하고 말씀으로 안식을 얻고 말씀으로 성화되고 말씀으로 열매 맺고 말씀으로 영광을 돌림으로써 오직 말씀에 죽고 말씀에 사는 자, 아버지의 기쁨이 되고 인정받는 자랑스러운 자녀가 되어라. 그러면 너희 자신이 나를 닮는 것은 물론 많은 사람들이 그 빛을 보고 자연스럽게 죄에서 돌아서 너희를 따르고 본받게 되리라. 나의 사랑스러운 자녀들아, 갈보리 십자가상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미 마귀와의 싸움에서 승리를 선포하셨고 또다시 너희 안에서 그분이 직접 죄악 및 마귀들과 싸워 날마다 이기시며 또 마지막 그날까지 계속하여 이기실 것이니 무엇이 두려우랴. 또한 아버지께서 이미 세상에 감당치 못하는 초자연적인 권능과 믿음과 사랑과 평강과 기쁨을 너희에게 넘치게 부어주셨으니 기도로 그것을 개방시키면 능치 못할 일이 없도다. 진실로 이르노니 너희는 이제부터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어린아이처럼 내가 가르쳐주는 기도의 내용대로 될 것을 순수하게 믿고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 나의 모든 것 되시는 하나님, 회개의 말씀으로 채찍질하시고 그리스도의 보혈을 부으시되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 은총과 간구의 영, 통회자복의 영을 보내주사 우리가 지은 모든 죄를 철저히 깨닫게 하시고 깨닫지 못한 숨은 죄들까지도 다 드러내시고 그 죄를 토하고 고백하고 내려놓고 끊게 하여 주시며 우리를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성령과 불로써 세례를 베푸시고 육에 속한 자에서 영에 속한 자로 율법의 자녀에서 은혜의 자녀로 변화시켜 주옵소서. 오직 주님의 보혈로 진홍같이 붉은 죄를 눈같이 희게 하사 죄와 상관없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시고 간구의 말씀을 매 순간 보내사 그 말씀을 간절히 바라고 전심으로 찾고 항상 구하고 날마다 부르짖고 주의하여 살피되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듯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듯 마른 땅이 늦은 비를 기다리듯 두 손 벌려 주님을 갈급히 찾게 하옵시고 거룩한 말씀으로 기름 부으사 그 말씀의 가치를 분명히 깨닫고 그 말씀을 천은보다 좋아하고 그 말씀이 꿀송이보다 달게 하시며 그 말씀을 지극히 즐거워하고 목숨을 다해 사랑하고 열정적으로 사모하되 한순간도 말씀이 없이는 견딜 수 없고 삶의 의미도 느낄 수 없게 하옵소서. 아바 아버지, 사랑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아버지를 가장 기쁘게 해드리고 아버지의 마음에 드는 딸이 되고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아버지를 사랑하고 또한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게 하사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 안에 영원히 거하게 하옵시고 공의의 말씀으로 일깨우사 아버지의 말씀을 목숨보다 귀히 여겨 오직 아버지만을 신뢰하고 진심으로 아버지만을 경외하게 하옵시며 순종의 말씀으로 두루사 아버지만을 두려워하고 아버지만을 온전히 섬기고 아버지께만 절대 복종하고 아버지만을 전능한 창조주로 믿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부활이신 예수님만 따르게 하옵소서. 나의 구주 예수님, 빛의 말씀을 여사 그리스도의 얼굴빛을 비추어 주시고 보는 눈과 듣는 귀와 깨닫는 마음을 주시고 천국의 비밀을 환히 보여주시고 천국의 열쇠를 우리 손에 쥐어주시고 영생의 도를 들려주시고 생명길을 가르쳐주시며 창세전에 감추인 놀라운 구원 계획과 주님의 보혈과 십자가의 비밀, 그 속에 감추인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을 깊이 깊이 깨닫게 하옵소서. 정직한 말씀으로 단장하사 그 말씀을 목에 걸고 머리에 관처럼 쓰고 귀에 걸고 팔목에 메고 가슴판에 새기게 하옵시고 소망의 말씀을 의지하게 하사 주님의 말씀을 항상 눈앞에 두고 그 말씀을 향하여 손을 들고 또 마음을 기울이고 그 앞에 맹세하고 그 말씀을 붙들고 고난과 핍박과 조롱과 음모 중에도 결단코 잊거나 떠나거나 돌아서거나 후회하거나 아쉬워하지 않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우리의 소유와 기업과 노래, 힘, 반석, 요새, 피난처, 구원의 뿔, 바위, 등불과 빛과 은신처와 방패와 좋은 자를 삼게 하옵소서. 나의 목자 예수님, 진리의 말씀으로 가르치사 주님의 말씀을 전심으로 완전히 항상 영원히 끝까지 지키고 떠나지 않고 앉았을 때나 섰을 때나 누웠을 때나 일어났을 때나 길 갈 때나 쉴 때나 그 말씀을 거울 삼아 항상 자기를 돌아보고 항상 즐거이 묵상하고 배우고 가르치게 하사 말씀의 아들, 지혜의 딸, 빛의 자녀, 성령의 사도로 인정받게 하옵소서. 생명의 말씀을 먹이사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주님의 살과 피로 먹이고 마시우되 우리들로 영원히 목마르지 않고 영원히 주리지 않게 하사 주님의 말씀이 영생의 양식이 되게 하옵시며 자비의 말씀을 보내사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항상 기억하시고 늘 가까이 하시고 후대하시며 항상 긍휼히 여기시고 또 위로하사 큰 은혜와 평안과 안식을 주옵소서. 나의 힘이 되신 예수님, 순결의 말씀으로 명하사 악을 향해 맹렬히 분노하고 죄악을 크게 슬퍼하고 불의를 행치 않고 거짓을 미워하고 간사한 것을 싫어하고 혀에 재갈을 물리고 남을 비판하거나 판단하거나 정죄하거나 시기하고 미워하는 마음을 버리고 무엇보다 욕심을 버리고 사욕을 내려놓고 움켜쥔 손을 활짝 펴고 탐욕을 끊고 물리치게 하옵소서. 특별히 악한 행위를 떠나고 악에서 신속히 돌이키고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고 오직 참되고 옳고 정직하고 진실한 것만 말하고 주님의 말씀에 걸음을 굳게 세우사 마침내 죄를 이기고 악을 정복하게 하옵시고 도움의 말씀으로 붙들어주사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변론 변호하시고 우리의 의로움을 보증하시고 온갖 죄악으로부터 지켜주시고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보호하시고 은혜의 방패로 호위하시며 천군 천사로 도우사 물 가운데로 지날 때도 함께하시고 강을 건널 때 물이 침몰하지 못하게 하시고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타지 않고 불꽃이 우리를 사르지도 못하게 하옵소서. 마귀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달아나고 유혹을 이길 힘을 주시고 눈앞의 장애물도 다 치워주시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시켜 주사 죄악이 우리를 주관치 못하고 걱정, 근심, 번뇌 없이 살아가게 하옵시고 마귀의 모든 전략과 전술도 무력화되게 하옵시며 분별의 말씀으로 성별하사 미움, 살인, 간음, 도적질, 우상숭배 등 온갖 더러운 영, 악한 영, 이단의 영, 혼합의 영, 대적의 영, 이간질의 영, 분열의 영, 종교의 영, 동성애의 영, 공산주의의 영, 적 그리스도의 영, 불순종의 영, 분노와 불신과 의심과 무신론의 영, 두려움, 염려, 불안의 영, 고, 교만, 고집, 자만, 편견의 영, 거짓말의 영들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옵소서. 나의 반석 되신 예수님, 자기 부인의 말씀으로 붙잡으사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순교자의 길을 끝까지 가게 하옵시고 헌신의 말씀 앞에 놓으사 첫 열매로 아버지를 기쁘게 드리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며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되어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게 하옵시며 충성의 말씀으로 명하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전심전력 일사각오의 정신으로 죽으면 죽으리라. 하나님 일이 되어 죽고 또 죽고 친구를 위해 생명 바치고 아버지께 죽도록 충성하게 하옵소서. 믿음의 주 나의 예수님, 믿음의 말씀으로 덮으사 태산을 옮기는 믿음, 태산 같은 믿음, 정금 같은 믿음으로 충만케 하시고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귀 기울이사 구한대로 주시되 후히 주시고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게 주시고 두드리면 즉시 열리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능치 못함이 없게 하옵소서. 의의 말씀으로 다스리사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게 하시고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 치료의 광선을 발하게 하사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처럼 뛰놀게 하시고 또 돋는 회처럼 힘있게 하시며 독수리 날개침같이 솟아오르게 하옵시고 우리의 마음과 행실을 깨끗게 하시고 영혼을 소생시키사 말씀이 양약이 되어 지혜롭고 총명하고 영육을 건강하게 하옵시며 성령 충만의 말씀으로 채우사 하나님의 일곱 영과 함께하게 하시고 은혜와 진리의 옷을 입고 주님과 동행하며 거침없이 성화의 길을 걷게 하옵소서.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나의 예수님, 요한계시록의 말씀으로 깨닫게 하사 참고 견디고 게으르지 않고 처음 사랑을 간직하고 자족하고 의의 도구가 되어 끝까지 쓰임받고 발람과 니골라당과 이세벨의 교훈을 미워하고 궁핍한 자 같으나 부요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졌고 무능한 자 같으나 유능하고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말씀을 지키고 주의 이름을 배반치 않게 하시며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게 하옵소서. 복음의 말씀으로 묶으시고 성령을 기름 붓듯 부으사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권능의 영을 우리에게 보내사 죽은 자를 살리고 병자를 고치고 더럽고 악한 귀신을 쫓고 하늘의 지혜를 주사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하게 하옵시며 영광의 말씀으로 인도하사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고 오직 아버지의 뜻과 아버지의 이름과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하옵소서. 행복의 근원 나의 예수님, 축복의 말씀을 더하사 아브라함, 이삭, 야곱같이 우리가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고 에녹, 노아, 요셉, 다윗, 선지자, 사도들같이 들어가도 복받고 나가도 복받고 곳간에 쌓을 곳이 없도록 넘치게 하시며 이삭의 백배의 축복으로 더하시고 우리에게 복의 복을 더하사 그 지경을 넓혀주시고 주의 손으로 도우사 환난에서 벗어남으로 근심이 없게 하시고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같이 우리 영혼을 만족케 하시고 풍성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알곡의 결실을 맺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해 주옵시고 약속의 말씀으로 보증하사 철장 권세로 만국을 다스리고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지지 않게 하옵소서. 특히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고 주께서 하나님과 사자들 앞에서 우리를 시인하고 작은 능력을 가지고 주님의 말씀을 지키고 시험의 때를 면제받고 예루살렘 성전의 기둥이 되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게 하옵시며 승리의 말씀으로 무장시키사 자아와 세상과 죄와 정욕, 마귀를 이기고 주님 앞에 흠도 점도 없이 서고 천국 보화와 면류관을 얻고 주님과 함께 보좌에 앉아 다스리고 천국잔치에 꼭 참여하게 하옵소서. 마라나타 나의 예수님, 재림의 말씀으로 안수하사 어느 때든 주인이 오시면 맞이할 준비를 하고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고 이문을 다섯 배, 열 배 이상 남기고 등잔에 기름을 가득 채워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 단장시켜 주옵소서. 부활의 말씀을 불어넣으사 이 땅에서 천국의 기쁨과 평강을 누리고 천국에서 불멸불사의 부활체 해와 달과 별의 영광을 입고 주님 나라에서 해처럼 빛나게 하사 영원히 주님과 악노릇하게 하옵시고 연합의 말씀으로 안아주사 우리가 주님 안에 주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게 하시며 또 주님과 하나가 되게 하시고 가장 행복하고 지혜롭고 거룩하고 의로운 자 해같이 빛나는 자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 사랑하는 아들, 딸들아, 이같이 기도를 드릴 때 반드시 너희가 구한 대로 응답할 것이다. 즉 너희가 그토록 염원하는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고 거룩한 성화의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게 해주고 너희의 발은 거침없이 시온의 대로를 걷게 될 것이고 너희가 심지 않은 포도나무 열매를 먹고 너희가 세우지 않은 아름다운 집에 거하게 될 것이며 너희가 값주고 사지 않은 땅에서 존귀한 자가 되어 그것을 다스리게 되며 너희의 기도가 끝나기도 전에 내가 응답할 것이며 너희가 부르기 시작할 때 내가 여기 있다 하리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을 즉시 시행할 것이며 그것이 물질적이든 영적인 것이든 세상적인 것이든 이것저것 너희에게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것들을 하늘 곳간과 무기고와 은사 창고와 계시의 다락방을 열어 아낌없이 쏟아부어주고 심지어 너희가 가르치지 않아도 저들을 설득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너희에게서 배우고자 할 것이며 어디를 가든지 너희를 따르고 너희를 쫓고 너희 말 앞에 경의를 표하고 너희 입에서 나간 말 한마디를 사모하며 먼 길을 마다 않고 달려올 것이다. 이는 너희가 선해서도 너희가 의로워서도 너희가 지혜롭고 힘있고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오직 내 구주 예수님께서 갈보리 언덕 십자가 위에서 물과 피를 흘리시고 자신의 몸을 찢어 그 피와 살을 너희에게 나누어 주셨고 아버지께서 너희로 성령 충만케 하셨기 때문이 아니냐. 이제 마지막으로 이르노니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그 미움과 증오 강도가 크면 클수록 더욱 기뻐하고 춤추고 외치고 뛰놀라. 이는 너희가 세상에 속하지 않고 주님께 속했다는 증거가 되기 때문이다. 잠시 잠깐 후면 잠시 잠깐 후면 오시리가 오시리니 너희는 참고 인내하고 때를 기다리라. 너희 상을 빼앗기지 않도록 단단히 붙잡으라. 죽도록 충성하라. 거짓의 그림자조차 없으신 하늘 아버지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희생시키시고 그 아들의 피로 인치시고 보증하시고 또다시 약속하시고 두 팔을 들어 맹세하셨으니 약속대로 주님 다시 오시는 날 너희를 잊지 않고 데려가시리라. 그분이 너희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고 위로하시고 반드시 행한 대로 갚아주시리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 아멘. 주 예수님 속히 오시옵소서. 마라나타.